와! 이야, 여기는 <laughs> 일광 해수욕장이 보이는 일광 숯불 장어로 왔거든요. 이야, 기장 일광 항리 자연산 장어랑 자연산 해산물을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. 와, 해산물을 보여드릴게요. 보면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홍삼입니다. 홍삼. 우와, 진짜 크죠? 자연산이라서. 건어하다 하고, 이야, 막 지기집니다. 그죠? 그리고 처음 뭐 자연산 멍게. 와, <laughs> 진짜 싱싱하죠? 야, 그리고 제가 또 소주 안주로 좋은 자연산 홍합탕입니다. 요것도 맛있는 산낙지하고, 와, 진짜 뭘 이렇게 <laughs> 천지 빽깔인데, 우와, 오, 벌써 나왔어. 와, 기장 일광 항리 숯불장어입니다. 야, 이렇게 물기를 쫙 빼가지고 숯불에 팍 구워가지고, 와, 요거 타서 싸먹어야죠. 그죠? 소주 안주 아닙니까? 근데 오늘 맥주랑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야, 막 찌개주네. 와.